폭주.
이번에 연막 갈게요.
쫄부터. 스컷 저주. 기운. 역류 방패.
역류 방패.
갔다 올게요.
역류 끝나고 방, 황천 들어갈게요.
어, 스쿼트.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심판손.
심판 매너손. 이거 장판 조심.
스쿼트 디딩했어요. 이거 조심.
이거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요.
가운데, 가운데 조심.
아.
네.
황천.
저주 버프손.
정비, 정비, 정비.
저주 버프손. 폭격. 이거 많이 안 나올 거예요.
하트징 정비.
딜에. 힘. 가운데 나왔다.
아이고.
집에 버프손. 이거 폭격 다음에 많이 나올 거예요. 확인해.
풍은 없어?
네.
아까 전턴에 썼어요. 많이 나왔다. 누구?
일이 안 났나봐요.
소리 안 났어요.
이거, 이거 그건 것 같아요. 물정인 것 같아. 역류 스쿼트.
역류. 빠지세요, 빠지세요.
물정 빼세요, 손님.
아, 충이 없어요.
유적 뺐어.
어.
뺐어요, 뺐어요. 방금 잠깐 M, M 때문에 잠깐
아, 나 죽었다.
심판 스쿼트.
스쿼트.
파이언.
어.
자, 소환해드릴게요. 소환.
아, 아.
아니, 손 하지 말죠.
소환부터, 소환부터.
소환.
아, 아 해?
저 바로 소환할게요. 바로 일어나세요. 바로 일어나세요.
집에 버프손.
일어나면 소환할게요.
이쪽으로 폭격.
어, 어, 일어났어.
이거 왠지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저 띠딩.
바로 소환.
네, 많이 나왔네.
어, 소환할 수 없는 상태.
하나 띵이구나.
소환할 수 없는 상태.
아이고, 나 이거.
움직이고
칼 접어.
움직, 움직였어, 움직였어.
역류 더러운 치유.
나 창, 창 있어. 더러운 치유래, 씨.
<laughs>
소환. 아니.
자, 갔다
심판.
무리하지, 무리,
올게요.
방패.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네.
무리하지.
이거 다음에 많이 나와요. 브리핑 준비.
저 띠딩.
공명.
소환.
활 들었다 띠딩. 살짝 옆으로 피하면 돼. 저주 매너손.
끝나고 갈게요.
저주 치유.
황천.
폭격. 많이 안 나올 거예요. 약 계속 드시고. 건충. 집에 손.
시키.
손 쪽 폭격. 이거 다음에 많이 나오는 거 준비. 띠딩 불러주고. 많이 나왔다.
저도 배너손.
피하고.
채우고 갈게요.
다음 이제 역류 심판.
빠질게요.
동물 스쿼트.
스쿼트. 예.
바닥 피어.
심판담.
심판 다음에 또 많이 나와요. 방, 방패.
갔다 올게요.
예.
어!
아,
왜?
오, 다행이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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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많이 나오는 거 띵. 많이 나오는 거 브리핑.
없어.
매너손 띠링, 매너손 띠링.
여기 뛰, 가운데 뛰, 가운데 뛰, 가운데 뛰, 가운데, 가운데.
저주 치유.
죄송해요.
집에 매너손. 이거 많이 안 나올 거예요. 이번 폭격 때는.
딜하면 돼요.
저도 매너손.
저주 저주 폭격 이제. 아, 응, 기운이네. 오케이. 역류 매너손. 또 심판 나온다.
할게요.
대비 이제.
심판 먹고 멈춰요, 잠깐.
네.
음. 심판 스쿼트.
심판.
빠질게요.
에. 이거 많이 나와야 돼. 나 많이 나온다 이제. 브리핑.
스티커 손, 아니, 매너손, 매너손.
공명.
매너손.
매너손이래요. 다 피하고.
아이고 참.
지금 움직였어요.
저주 스쿼트.
황천.
저주 버프손. 이거 다음에 폭격 준비.
신속.
폭격. 많이 안 나왔고 하면 돼요. 정신지배 다음에 많이 나온다 이제. 건충. 지배 방패.
방패 미치.
음.
어, 우리 네임드 뒤로 가. 네임드 뒤로 가.
카트징으로 오면 돼요.
많이 나와요 이제. 준비.
엘디딩, 엘디딩.
음. 피하고.
어, 이상하다.
끄악! 아니야.
역류 매너손.
저 매너 됐고.
그릇 조심해요.
심판 대비해야 돼. 심판. 제발 살성. 나이스.
나이스.